고생 많으십니다. 오늘 하루 동안 많은 세션을 들으셨잖아요. 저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Native Cloud, Cloud native application, hybrid cloud에 대한 얘기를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기술을 기존에 우리가 유닉스에서 사용하던 우리의 workload들을 어떻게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디지털 비즈니스에 접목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잖아요. 제가 마지막 세션에 이제 30분 정도가 남아 있는데 시작은 늦게 해도 끝날 때는 빨리 끝나야 되잖아요. 맞춰서. 예. 또 시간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얘기는 보안에 대한 얘기고요. 보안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못하고 있는 게 사실 현실이고요. 너무나 바쁘기 때문에 너무나 해야 할 일은 많고 평시 업무도 많고 갑자기 불현듯 나에게 찾아오는 어려움들이잖아요. 근데 하지 않으면 많은 일들이 생기는, 그러니까 follow-up을 더 많이 해야 되는 일이 생기는 것들이잖아요. 60%가 있고 3 million 달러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알기 쉬운 패스워드들, 혹은 뭐 나의 결혼기념일, 나의 생일, 우리 아이들의 생일, 우리 아이들의 뭐 어떤 행사, 뭐 이런 social tracking을 해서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비용 손실이 이렇게 또 많고요. 그런 것들을 실제 우리 관리자들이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예, 그런 것 리뷰를 해보니 우리가 숫자가 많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숫자가 적으면 좋지 않은 것도 있다라는 거죠. 제 세션에서 핵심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 5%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예요. 우리 업무에는 원래 보안은 고려 요소가 아니었어요. 근데 디지털 비즈니스는 너무나도 public하고 hybrid cloud 입장에서 보면 public cloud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우리가 왜 쓰죠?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좀 더 빨리 고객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 어플리케이션들이 즉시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근데 실상은 장애가 발생하고 이슈가 있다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그 100가지 중에 5가지 정도밖에는 우리가 정말 테스트 해보고 우리 시스템에 진짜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라고 확인하는 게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쁘신가요? 어떠세요? 뭘까요? 이 장표는? 이 장표의 핵심은 저 오렌지색이 나는 물체예요. 오렌지색 보이시나요? 바닥에? 아마존 웨어하우스에 있는 키바라고 하는 로봇이에요. 우리 보면 체험 삶의 현장이나 무슨 벌칙 같은 거 받으면 냉동 창고 같은 데서 막 일하잖아요. 뭐 하죠? 옮기잖아요. 정해진 위치에. 정해진 위치에 있어야 그 정해진 위치에 있는 물건을 확인하고 그 물건을 어딘가로 보내거나 어디로 이동시키거나 하잖아요. 이제는 이 물류 시스템처럼 우리가 만드는 서비스나 업무를 자동화되지 않은 것으로서는 관리가 힘들다는 거예요. 동의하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화를 사용하지 않으면 더 이상 대응하기 힘들다는 거고요. 이 장표의 첫 줄은 굉장히 중요한 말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갑자기 일을 던져주는 애들, 우리의 시스템에 들어와서 우리 시스템 패스워드를 가져가고 우리 회사 시스템의 재고를 이상하게 만들거나 우리 회사 홈페이지에 코드를 박는 애들 다 자동화 툴을 쓴다는 거예요. 걔들도 이미 벌써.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사람이 어떻게 막아요? 그리고 그렇게 트래킹하는 건 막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보안은 자동화된 요소가 없으면 우리가 그나마 부족한 IT 스태프가 보안 인력이 대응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자, 통상 우리는 시스템을 구축할 때 일단 급하니까 하잖아요. 그죠? 야, 다 필요 없고 빨리 서버가 필요해. 야, 개발자한테 시스템이 안 갔대. 다음 주까지 어떻게든 해야 돼. 라고 얘기하지만, 그러면 뭐가 제일 먼저 누락되죠? 아, 됐고, 보안팀은 됐고 일단 구축부터 해. 근데 그렇게 해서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원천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결국에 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더 돌이킬 수 없다는 거죠. 그게 대외 시스템이 아닌 경우에는 사실은 좀 어떻게 내부적으로 단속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으신 분들은 듣고 싶은 게 뭐예요? 고객한테 좀 더 빨리, 고객이 원하는 디지털 비즈니스의 need를 빨리 충족해서 우리가 1위 기업이 된다는 거잖아요. 우리의 서비스가, 우리의 업무가 고객한테 빨리 접속하고 그 고객이 한마디 한마디 피드백해 주는 거를 우리가 우리 시스템에 녹아내야 된다는 거죠. 법령이 바뀌었어요. 근데 우리의 사업 아이템은 그 법령에 저촉돼요. 그럼 팔 수 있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다른 우리의 경쟁사는 디지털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순식간에 바꿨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빨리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나 알고 봤더니 결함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DevOps가 지금 최근에 추세였지만 사실 이 다음 페이지에 나올 DevSecOps라는 말들이 이제 꿈틀꿈틀꿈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보안을 고려하지 않고서는 시스템을 구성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미 우리의 정보보안팀이 이런 것들을 인식할 수 있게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비즈니스 상품 기획하는 전략팀이 우리 IT 인력이 이것도 해야 되고 보안도 챙겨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보안이 이미 적용되어 있는 혹은 적용할 수 있는 reference가 있는 제품을 써야 된다는 거고, 그런 방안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행동 변화가 생기려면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뭐냐면 인식 단계가 제일 중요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몰라요. 대응할 수가 없어요. 첫 번째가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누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IT 스태프이 혹은 IT CIO가 이미 우리는 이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비즈니스를 하려면, 특히나 디지털 비즈니스를 하려면 너무나 많은 노출이 될 수 있다는 거죠. Security 이슈를. 그 이슈를 어떻게 막냐? 기존에 우리가 썼던 방화벽, IDS, IPS, DDoS, 웹방화벽 다 논리적인 공격에는 약할 수 있다는 거죠. 논리적인 취약점에 대해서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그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개발. 하이브리드 Cloud에 앞 시간에서 Kubernetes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고객과 만날 수 있는 디지털 비즈니스 가장 빠르게 업무를 적용하고 서비스를 만드는 거에는 컨테이너가 가장 좋다라고 대부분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그 컨테이너가 돌아가는 가장 밑단에 있는 최후의 보류인 리눅스가 혹은 윈도우즈가, 컨테이너 윈도우즈 되니까요. 보안적으로 이슈가 있느냐 없느냐는 거죠. 그 보안적인 CC 인증 같은 거를 통과한 제품이냐. CentOS 누가 검증하죠? 누가 지원해주죠? 문제 생기면 누가 support 해줄 수 있죠? 우분투 누가? 내가? 레드햇 리눅스가 가장 security하게 안정적인 시스템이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디지털 비즈니스의 컨테이너를 만들어줄 수 있는 Kubernetes. 다들 Kubernetes를 써요. 컨테이너 다 써요. 하지만 관리는 어떻게 하죠? Kubernetes 콘솔에 일일이 들어가서 API를 다 만드실 거예요? 그러면 이런 RBAC이나 혹은 API 기반이나 아니면 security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리고 zero-day의 security patch를 줄 수 있는 플랫폼이 여야 되지 않을까요?
자, 세 번째. 처음에 호스트를 얘기했고 플랫폼을 얘기했어요. 아까 앞 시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미지에 대한 얘기예요. Docker Hub. 우리가 컨테이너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제일 많이 Tomcat을 내려받고 Python을 내려받고 Jupyter Hub를 내려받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누가 안정적이라고 취약점이 없다고 보장하죠? Red Hat은 보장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Red Hat 채널에는 Red Hat이 보장하는 binary를 가지고 secure한지 아닌지 검증한 이미지들을 카탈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걸 직접 내려받으실 수 있고. 그러니까 Red Hat OpenShift가 컨테이너 플랫폼이 제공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이미지가 아닌 거죠. 일반적으로 Docker Hub에서 받을 수 있는 것들 중에 Red Hat이 확인하고 취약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아, 이거는 고객이 쓰셔도 되는 Docker 이미지입니다 라고 제공하는 게 카탈로그에 있어요. 여기에 우리가 이제 컨테이너 플랫폼을 쓸 때는 컨테이너 플랫폼 클러스터가 여러 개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컨테이너 이미지를 관리해주는 일종의 repository가 있는데, 그 repository에 들어오는 이미지, 그러니까 Red Hat이 제공하지 않고 우리가 만든 이미지 있잖아요. 우리 어플리케이션, 우리 개발자가 코드를 짜서 넣거나 혹은 누군가가 알고 있는 코드를 인터넷에서 받아서 카피해서 넣었어요. 그걸 이미지로 만들었어요. 근데 그 이미지는 바로 running해서 서비스로 나갈 수 있는 이미지예요. 바로 공격당할 수 있고 바로 취약점을 점검당할 수 있는, 그것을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제공해주는 repository를 점검해주는 솔루션이에요. Quay는. Quay가 뭘까요? Quay, quay, quay. 조그만한 항구? 강 쪽에 있는 조그만한 배가 닿을 수 있는 곳. 그러니까 우리 Red Hat은 이 Quay를 통해서 multi repository, multi cluster의 동일한 이미지, 안정적 이미지를 제공하기도 하고요. 여러 개의 복제를 넘겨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상은 아니고요. 자, 우리가 쭉 얘기했던 DevOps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우리가 생각하는 파이프라인이고요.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에 보시면 제가 처음에 아까 맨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사용해야 된다고 얘기 드렸었죠. 보안이 처음부터 되게 어려운 얘기잖아요. 샘플입니다. 보이세요? 제가 이렇게 격자를 표시해 둔 게 있어요. 일반적인 CI/CD 환경에서는 저 표시되어 있는 애들이 없어요. Jenkins 파이프라인이고요. 그 중에 제가 이제 얘기 드릴 거는 크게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SonarQube. SonarQube에서 SonarQube가 가지고 있는 패턴이나 취약점을 가지고 점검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 점검이 끝나면 Maven Archive Storage를 통해서 SonarQube Nexus Storage에다 일단 이미지를 보관해요. 왜? 얘는 일단 검증 받은 거예요. 그죠? 두 번째, Red Hat Quay. 그럼 우리가 말한 이미지, Docker 이미지를 또 Red Hat Quay가 제공하는 security 패턴 혹은 취약점을 가지고 또 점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넘어가서 다시 OpenSCAP. Red Hat이 주관하고 있는 리눅스 시스템. 결국 컨테이너도 리눅스를 faking해서 마치 OS가 없는 것처럼 해요. 근데 호스트 OS 외에 컨테이너에 뭔가 시스템 라이브러리를 추가했어요. 그러면 그 취약성 누가 점검하죠? OpenSCAP으로 돌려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웹 취약성까지 이렇게 한 벌로 쭉 해서 처음에 코드에서부터 소스 코드에서부터 코드 취약성, 그 다음에 SonarQube의 취약성 점검 리스트, Quay의 Clair, Quay 또는 Clair, OpenSCAP, 그리고 ZAP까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running된 컨테이너 이미지가 어떻다는 거죠? 안정적이다는 거죠. 훨씬. 몇 번? 지금 4번 점검을 받았어요. 이런 웬만해서는 이미 알려져 있는, 세상에 알려져 있는 취약성을 가지고 있는 컨테이너는 우리 회사의 서비스를 가지고, 우리 회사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컨테이너는 그런 걸 갖고 있지 않다는 거죠. 동의하시나요? 그래서 계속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CI/CD 개발론 체계를, 이거는 손을 대는 게 아니에요. 이건 시스템으로 파이프라인을 저렇게 걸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걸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만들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냥 CI/CD를 하겠지. DevOps, DevSecOps가 되는 거죠. 네. 여기까지가 개발에 대한 내용이고요. 지금부터 나오는 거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security 제품들이에요. 실제로 security 제품들이고, 아까도 들으셨겠지만 Ansible이라고 하는 자동화 tool을 가지고 우리는 configuration 자동화를 쭉 많이 썼어요. 근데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은 security를 하는 것을 자동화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이미 우리 하고 있어요. 하지만 수동으로 혹은 crontab으로 혹은 해당 firewall이 주는 scheduler로 뭐 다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나까지 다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 어떻게 하냐는 거죠. 그것을 이제 자동화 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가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그래서 Ansible 같은 경우에는 스크립트가 아니에요. Ansible은 일반 명령어처럼 모듈을 찍고 명령어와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scripting 하는 게 아니라 정의하고 액션 정하고 목표 정하고, 정의하고 액션 정하고 목표하고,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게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F5 Fortinet 방화벽을 세팅하고 액션을 add, 추가, remove, 몇 번 포트, 정책 뭐 이런 식으로 scripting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playbook을 만드는데 세상에 이미 F5 방화벽을 쓰는 사람들은 그런 리스트를 쫙 공유를 해두는 거죠. 그걸 내가 갖고 와서 우리 회사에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 F5는 쫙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Fortinet 다음은 그다음에 뭐 스위치 방화벽 정책 이런 것들을 자동화하실 수 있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러니까 Security IT 팀의 멤버들이 Security 팀과 협의해서 의심행위 강심하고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에 있는 사후 대응이에요. 결국에 그 사후 대응을 취해야지만 취약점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해결할 수 있으면 패치를 하고 해결 패치가 안 되면 막아야죠. 블랙리스트로 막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 Security 자동화를 하는 거고요. 이제 지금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Security Compliance를 리눅스, 우리가 지금 제일 많이 쓰고 있는 보안 운영체제인 리눅스에 대한 얘기고, 그걸 보시면 취약점을 분석하고 그다음에 운영체제 보안 강화를 recommend 받으신 다음에 그것을 규격을 적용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자동화해야 된다. 손으로 다 할 수 없잖아요. 100대, 200대, 300대. 그 Container 호스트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도와준다? 레드햇이 세 가지 솔루션으로 도와줄 수 있다. 팔고 있는 제품이에요. 정확하게는 Satellite와 Insight는 Smart Management라고 해서 Red Hat 리눅스의 add-on bundle subscription이고요. Ansible은 아시는 것처럼 자동화 솔루션인데 이 자동화 솔루션이 케어 커버하는 게 일반적인 WAS configuration 뭐 이런 게 방화벽 포트 리스트 바꿔주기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Splunk의 혹은 CI, PIM의 정보를 바꿔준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Playbook을 통해서. 그것을 타워를 통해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계속 얘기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Cloud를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hybrid cloud의 핵심은 여러 multi public cloud의 OpenShift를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실제로 그 하단에 보시면 Insight, Smart Management, OpenShift, Ansible Automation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결국 Insight와 Smart Management는 우리가 갖고 있는 리눅스 OS의 취약점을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죠? 인식. 문제가 있다 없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취약점이다 아니다라는 걸 있다 없다 알아야 되는 거죠. 취약점이 있어도 바꿀 수 없다는 걸 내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거는 선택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효율성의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Red Hat Satellite와 Cloud 서비스를 이렇게 되고, Satellite의 핵심 기능 중에 하나는 Insight가 있고요. Insight는 실제로는 SaaS 서비스예요. Red Hat 채널에 취약점을 점검해주는 리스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리스트는 최신화돼야 될 거잖아요. 그렇지 않으세요? 우리 Antivirus 쓰시지 않으세요? PC에? 저는 매년 한 번씩 5 user나 뭐 3 user 정도의 antivirus 솔루션을 사거든요. 카스퍼스키나 혹은 뭐 시만텍 antivirus 같은 걸 사는데 그 이유는 뭐예요? 내가 매번 PC를 리부팅해서 쓸 때 어떻게 하죠? 패턴을 업데이트 하시죠. 그 패턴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받아야지만 우리가 그 새로운 user, 새로운 공격자들의 패턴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미 알려진 취약점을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Red Hat 리눅스를 구매를 하시면 Insight를 같이 드리고 그 Insight는 실제로 취약점을 혹은 Openstack 같은 경우에는 리눅스 서버에 부팅을 했을 때 장애가 생기는 어떤 중요한 파일들의 변경사항 같은 것들을 recommend를 해줄 수 있어요. 그건 뭐죠? 누군가 우리 직원이 리눅스 서버에 접속을 했는데 DR 서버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production 서버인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뭔가 옵션을 테스트하느라 바꿨어요. 근데 운영 중일 때는 문제가 없어. 그리고 6개월이 지났어. PM 기간이야. 리부팅을 했어. 무슨 일이 생기죠? Production 서버 올라오지 않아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왜요? 인간이니까. 인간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헷갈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자기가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인간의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상태가 정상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쉽지 않아요. 자기도 잘 몰라, 상태를. 내가 지금 감기에 걸렸는지, 몸이 아픈지, 내가 지금 엄청 졸린지, 내가 이미 벌써 졸고 있는지, 내가 소주를 한 잔 마셨는데 술이 취한 건지 안 취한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인식을 해야 되나요? 인식을. 우리가 우리 시스템도 얘가 비몽사몽인지 정신인지 제정신인지 패치가 잘 되어 있는지를 어떻게 한다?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확인. 그래서 그 확인해 주는 게 Insight다 라는 거고요. 여기는 이건 다 너무나 많이 보신 그림이실 거예요. 그죠? Ansible이고요. Ansible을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유는 딱 하나라고 생각해요. 쉬워요. 그 전에 우리가 사용했던 automation tool들은 어려워요. 근데 Korean IPL들은 되게 쉬워요. 근데 그 Korean IPL들은 누가 바꿔주죠? 누가 업그레이드 해주죠? Local에 있는 우리의 파트너들이 해줘야 되잖아요. 뭐 다른 업체들이. 그렇지만 Ansible은 누가 바꾸죠? 전 세계에 사용하는 Ansible playbook을 만들 수 있는 모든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같이 바꾸실 수 있다는 거죠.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왜냐하면 누구한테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들은 기꺼이 우리를 도와주려고 하거든요. 왜? Ansible playbook에는 IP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액션만 있어요. 액션만. 어떤 서버에 어떤 일을 해. 어떤 파일을 받아서 어떻게 보내. 실행을 시켜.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보안적으로 전혀 취약하지 않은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Ansible을 그렇게 쓸 수 있으신 거고요. Insight는 Ansible을 써요. 핵심이 뭐냐면 Insight는 우리가 이슈가 생길 만한 내용들을 점검해주고 인식할 수 있게 한 다음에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줘요. 그래서 insight를 매달 한 번 돌려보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굉장히 많은 취약점들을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실제로도 그렇고요. SE 리눅스의 특정 잘못된 wording도 찾아줘서 바꿔주는 작업, 혹은 패치를 내려받는 작업, 광고까지 다. 그래서 그것을 쓰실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제가 이제 몇 가지 action item 같은 거를 드릴 건데, 앞으로 제가 단언하건대 우리가 DevOps를 얘기했던 것처럼 앞으로 내년, 내후년은 DevSecOps를 얘기하게 될 거예요. 왜? 왜냐하면 결국에 디지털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침해 사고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개발자가 infrastructure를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붙이고 조립하고 클라이언트를 만들기도 하고 서비스를 만들기도 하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security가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깔릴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게 DevSecOps예요. 실제로 DevSecOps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Jenkins CI/CD를 포함하고 있는 SonarQube나 아니 ZAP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현해야 되는지를 reference model을 Red Hat이 제공하고 있어요. 살펴보실 수 있으면 DevSecOps redhat.com 찾아보시면 실제로 lab을 해보실 수 있는 환경이 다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그런 DevOps나 culture에 대한 교육 과정들이 GLS에 다 있고요. 그다음에 온라인 교육 과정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실습하실 수 있는 게 많이 있고, Red Hat 같은 경우에는 Red Hat이 certification에 되게 효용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certification도 다 서비스를 만들어야 돼요. 다 lab으로 돼 있어요. lab 구성하신 다음에 셧다운 시키고 그걸 rebooting 시킨 다음에 NAS 서비스가 잘 됐나, 웹 서비스가 잘 됐나, 혹은 OpenShift 설치가 잘 됐나, OpenShift 컨테이너 이미지 잘 만들어져 있나를 다 실습으로 하게 돼 있어요. 서비스 유무를. 그렇게 하는 거를 인터넷으로 실제 교육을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를 드리는 거는, 제가 이제 보통 이제 새벽에 CIO 분들하고도 얘기를 한 번씩 제가 세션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책임을 지우지 마라. 프로젝트를 특히나 디지털 비즈니스를 할 때는 책임을 줘서는 안 된다. 왜? 그게 책임을 가중하게 주면 누가 손들고 하겠어요? 처음 해보는 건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제일 가벼운 우리 현재 업무를 우리 회사의 서버 담당자, storage 담당자, 네트워크 담당자, 웹 담당자, 방화벽 담당자, 정보보안 담당자를 쫙 모아서 한 팀을, 디지털 팀을 만든 다음에 한번 해보게 해라. 대신에 책임을 주면 안 된다. Light하게. 왜냐하면 그거를 그 한 팀이 서로 커뮤니케이션하고 컨테이너를 만들어보고 Cloud를 만들어보고 Cloud 업무를 만들어보고 보안을 적용해보고 하는 거를 하고 그 사람들이 다시 팀으로 돌아갔을 때 무슨 얘기를 할 거냐는 거죠. 결국에는 오픈소스에 엄청나게 빠른 테크놀로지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아, 그거 봤더니 우리가 유닉스 할 때 했던 거랑 우리가 EMC storage 쓸 때랑 ELF 스위치 세팅하는 거랑 똑같더라. 야, 더 좋던데. 내가 조금 생각을 바꾸면 오픈소스의 리더가 될 수도 있겠다. 아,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회사의 디지털 비즈니스가 조금 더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다. 알고 봤더니 public cloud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거구나. Cloud는 그들이 해주지 않아요. 왜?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어요. 업무를. 우리 직원이 제일 많이 알고 있어요. 우리 회사의 코드 누가 제일 많이 알고 있죠? 우리 개발자가 제일 많이 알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오픈소스 tool을 자기가 쉽게 쓸 수 있는 상황을 우리가 줘야 된다는 거죠. 쉽게 쓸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공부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항상 그걸 도와드리려고요, 우리가 레드햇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좋아들 하세요. 실제로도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네. 아닌가요? 아니신가 봐요. 네. 제가 이 자료, 이 장표를 이제 처음 만드신 분들이 reference 자료고요. 제가 설명드릴 거는 다 드렸어요. 그래서 DevSecOps가 되게 중요한 게 된다는 거고, 개발자가 이제는 operation이 아니라 operation 플러스 코드를 만드는 순간부터 그 코드를 가지고 있는 컨테이너가 디지털 비즈니스를 압도하는 그 마지막 순간에도 security를 같이 고민해야 되고, 그 security를 같이 줄 수 있는 제품은 무엇일까라고 한번 고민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